여기...
이런 곳에 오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? 전에도 얘기했잖아. 여기에서 유일하게 지켜야 하는 규칙은 바로 즐거움이라고. 모든 게 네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질 거야.
지금 이거 장난이죠? 혹시 뭐 리얼리티쇼 같은 거예요? 이게 당신의 속셈인가요?
아, 어린애가 무슨 걱정이 이렇게 많아? 걱정하지 마. 맹세하는데 여기에는 널 감시하거나 평가하거나 널 속박하는 사람 따윈 없어. 커뮤니티에 네가 바라는 삶을 자주 올리지 않았어? 난 네가 바라는 곳을 만들어준 것뿐이야. 이제 여기서 원하는 건 무엇이든 이룰 수 있어. 너 자신을 억누르지 마. 마음껏 해소하고 감정을 표출하고 반항하는 거야.
감정을 표출하고 반항하라고요? 설마 제가 커뮤니티에 쓴 글을 본 건가요?
두려워할 것 없어. 괜찮아. 네가 무슨 생각을 하든 난 널 응원할게.
그러니까 이 사람들 제가 전에 커뮤니티에 올린 글 내용대로 하고 있네요. 제가 올린 글을 현실로 만든 거네요? 근데 그 커뮤니티는 다크웹에서 익명이 확실하게 보장된다고 하지 않았어요? 어떻게 한 거예요? 아니야. 언니 힘이 나보다 훨씬 강한 게 느껴져요. 설마 이 섬을 만든 사람일 뿐만 아니라 다크웹과도 연관이 있는 건가요?
<laughs> 똑똑하네. 맞아. 그런데 걱정 안 해도 돼. 나, 그러니까 커뮤니티의 주인, 이 섬의 주인만이 너와 네 계정을 연결 지을 수 있으니까 네 익명은 보장되어 있어. 내가 원하는 건 네 정체를 밝히는 게 아니야. 그냥 이렇게 꽁꽁 감춰두고 마음껏 즐기지 못하는 게 아쉬워서 그래. 재미있는 아이디어가 이렇게 많은데 그냥 묵혀두면 아깝잖아.
아, 진짜로 제 아이디어가 재밌다고요? 다크웹에서조차 너무 지나치다고 하는 사람이 꽤 있었는데 듣기만 해도 역겨운 검은 진흙 같지 않아요? 아무도 볼 수 없는 귀퉁이나 늪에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?
<laughs> 검은 진흙? 역겹다고? 그럴 리가. 난 네 아이디어 귀엽고 창의적이라고 생각하는데. 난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나 네 아이디어나 별반 차이 없다고 생각해. 극락랜드는 욕망을 충족하는 곳이니까 누구든 예외 없이. 그러니까 네가 지금까지 숨기고 있던 걸 마음껏 발산해봐. 네가 늪에나 어울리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온 세상을 늪으로 만들어서 본때를 보여주는 거야.
맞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저를 인정해주신다니.
당연하지. 내가 얘기했잖아. 네 소원도 다른 사람들 소원처럼 이루어질 가치가 있다고. 그리고 넌 혼자가 아니야. 저기 봐. 저 사람도 늪 쪽으로 오고 있잖아. 다들 너처럼 갑자기 나타난 늪에 기뻐하고 있어. 너희가 즐겁고 만족할수록 이 섬은 더 많은 에너지를 얻게 되고 나도 점점 강해져. 그렇게 네가 원하는 세상도 점점 더 커질 거야.
좋아, 늪이 더 커졌어. 내가 생존할 수 있는 공간이 더 넓어졌어.
지금 이거 왜 이러는 거예요? 제 늪이, 제가 뭐 잘못한 건가요? 언니, 제 늪이!
너 때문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. 어떤 나쁜 녀석이 너희를 다시 데려가려는 것뿐이야. 소원이 좀 독특하지? 근데 그 사람도 나름 그걸 진심으로 원하니까 섬이 그 소원에 답하고 이루어줄 거야.
하지만 섬이 망가지면 저랑 제 늪은 어떡해요? 더는 숨어있고 싶지 않아요. 안 되겠어요. 제가 여기를 지켜야겠어요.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곳을 지키고 언니를 지켜드릴게요. 제가 이 섬을 전부 늪으로 만들어서 계속 밑으로 가라앉게 할게요. 아무도 못 찾아낼 정도로 깊은 바닷속으로요. 그럼 사람들도 지킬 수 있고 제 늪도 지킬 수 있을 거예요.